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가면을 한번 써봤습니다. 몇 년 전에 지인으로부터 얻었던 가면이 한 4가지 정도가 있는데 오늘은 이 가면을 한번 써봤습니다. 참 재미있죠, 가면이. <laughs> 이야, 가면을 쓰는 게 참 편하네요. 가면 뒤에 제 자신을 딱 숨기고 표정이 들키지 않고 이렇게 말을 하니까 너무 너무 편합니다. 제가 오늘 가면을 쓴 이유가 있습니다. 유튜브를 한 지가 제가 한 2달 정도 되는데요. 우리 산이나 뭐 고양이 이렇게 올리면은 조회수가 한 1000명씩 이렇게 하루 이틀 만에 올라가는데, 이놈의 왜 됐는지 제 얼굴이 나오면은 조회수가 안 올라가요. 그래서 요즘 제가 우리 산이보다도 제가 못하나 하고 좀 시험에 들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좋아도 가면을 벗겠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저의 모습이 그래도 안 좋겠습니까? 그래도 뭐 잘생기지는 않았지만 민주적으로 생겼잖아요. 이목구비 제 위치에 붙어서 기능 잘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인격을 영어로 personality라 하잖아요. 이 가면이란 뜻입니다. 원어가. 그래서 우리 모두가 가면을 쓰고 사는지는 않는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장이라는 가면 아래 자기를 숨기고, 어떤 사람은 또 종교인이라는 가면을 쓰고 살고, 또 어떤 사람은 남자라는 가면을 쓰고, 어떤 사람은 여자라는 가면을 쓰고, 온갖 가면을 쓰면서 이렇게 살고 있지는 않는지 잠깐 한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이제 방에 불도 뜨뜻하게 넣어놨고 조금 전에 저녁 식사를 마쳤습니다. 그래서 뭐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세상 만사 부러운 게 없습니다. 시청자분들 오늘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저는 예전에 이렇게 밖에 있을 때 하루 종일 일했을 때 누군가가 오늘 하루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말을 할 때 그게 왜 그렇게 좋은지 참 좋더라고요. 시청자분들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가까이 있는 것 같으면은 이렇게 허그라도 해드리고 수고하셨다고 등도 이렇게 토닥토닥 토닥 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산에 들어온 지가 벌써 세상을 등지고 들어온 지가 한 7년 되네요. 번잡스러운 삶을 다 정리하고 이렇게 산에 있으니까 어떤 여기서는 딱 좋은 거는 자유롭다는 겁니다. 그런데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대가가 많이 지불돼야 되겠죠. 그래서 산속에 어떤 이런 제가 산막을 이렇게 짓고 이렇게 사는데 시청자분들께서 보시면은 참 낭만적으로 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은 실제 속으로 들어가 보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는 뭐 태양광으로 전기를 만들어야 되고요. 그래서 전기도 많이 쓰는 것은 쓸 수가 없습니다. 그 흔한 TV 하나 여기는 없습니다. 제가 뭐 심지어 어떨 때는 예전에 몸이 안 좋을 때는 안마 의자라도 좀 갖다 놓고 싶어도 누가 주려고 해도 전기가 없어서 갖다 놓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또 여기서는 수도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 흔한 편의점도 여기서는 차를 타고 산길을 꼬불꼬불 돌아서 한 10km 정도 나가야 겨우 이렇게 편의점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산속에 있으면서 할 거는 다 하고 사는 것 같아요. 올 사람은 다 오고요. 제 친구가 얼마 전에 여기 왔다 간 친구가 있는데, 야, 여기 누가 찾아오겠노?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니는 어떻게 찾아왔노? <laughs> 이렇게 제가 되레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래도 올 사람 다 오고요. 이 작은 핸드폰 하나로도 제가 이 산속에 있으면서도 요즘 너무 행복해요. 왜냐하면은 유튜브를 하면서 참 마음 따뜻한 분들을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시환님도 계시고 한사람님도 계시고 낙산갈매기님도 계시고 또 뭐 자유인님도 계시고 낭만가객님도 계시고 뭐 다 이름을 열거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참 좋은 세상인 것 같아요. 이 유튜브를 통해서 참 좋으신 분들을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언젠가 이렇게 기회가 된다면 제가 있는 이 산막에 모셔서 돼지고기라도 이렇게 숯불 구이로 해 먹든지, 안 그러면은 가마솥 뚜껑에다가 이렇게 삼겹살이라도 같이 구워서 이렇게 소주 한잔 하고 싶습니다. 뭐 여기서는 월요병도 없고요. 오직 나 자신만의 여유를 누리면서 게으르게 이렇게 제가 살아갑니다. 근데 요즘은 또 하나의 행복이 생긴 게 시간이 나면은 유튜브에 이렇게 답글도 이렇게 제가 보고 답글도 보내드리고 하는 게 참 행복해요. 근데 제가 이걸 잘 못 눌리니까 손가락을 연필처럼 좀 깎고 싶어요. <laughs> 그리고 제게 그 아주 구형 스포티지, 사륜 스포티지가 있거든요. 그걸 타고 이제 어디를 가고 싶을 때는 가서 유유자적하면서 장날에도 한번 돌아다니고 그렇게 합니다. 제가 너무 이르지도 않고 너무 늦지도 않은 시기에, 물론 몸이 아파서 들어왔지만은 이 산에 들어와서 건강을 회복하고 지금은 이렇게 나 자신만을 채워갈 수 있는 이런 날들을 보내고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가 현대인들이 그렇잖아요. 그 경주마들은 옆에 이렇게 못 보도록 이렇게 딱 가리거든요. 앞만 보고 뛰라고. 마치 우리가 경주마처럼 막 앞만 보고 달려왔잖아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사는 게 과연 행복하게 사는 것인가 늘 되묻곤 합니다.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와는 전혀 비슷한 것 같지만은 사실은 다른 사람이거든요. 어렸을 때 나와 지금의 나는 이름은 똑같을지 몰라도 완전히 다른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뭐 내일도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오직 사는 건 오늘밖에 없는데 하루에 24시간이란 시간은 있는 놈이나 저나 다 똑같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하루를 낭비할 수도 있고 내가 뭔가를 배울 수도 있는데 뭔가를 이렇게 배우고 사는 게 참 행복합니다. 날이 새면은 오늘은 또 뭐 어떤 걸 배울까 하면서 좀 설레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산에 살아도 제가 이제 구형 고물딱지 스포티지를 타고 이래 다녀도 내 잘났네 하고 벤츠 타고 다니는 사람 앞에 한 번도 비굴해져 본 적도 없고 기가 죽어 본 적도 없습니다. 지금은 뭐 가족 같은 회사라느니 뭐 모두 다 같이 잘 사는 사회라든지 뭐 우리 함께라든지 이런 시대는 이제는 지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뼈를 묻는다느니 말뚝을 박는다느니 참 어리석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늘을 한번 볼 수가 없고 숲을 지나가면서도 어떤 새가 우는지 신경 쓸 겨를이 없고 바람을 이렇게 내가 볼 수가 없고 노을을 볼 수가 없다면은 그게 어디 사는 겁니까? 제가 풍요를 쫓아서 사는 사람들과는 다른 삶을 살지만은 삶이 어디 뭐 다 똑같아라는 법이 있습니까? 행복과 불행도 한 끗 차이고 낭만과 고생도 한 끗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는 것에 멱살 잡히고 어떤 가장이라는 무거운 짐을 이렇게 늘 사람들은 지고 사는 것 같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laughs> 정말로 <laughs> 마누라한테 맞고 삶의 무거운 짐을 지신 분들 다 저한테로 오십시오. 옆에 제가 컨테이너 하나 <laughs> 놔가지고 저하고 같이 삽시다. 내가 너희를 평안케 하리니 올 때는 집 팔아가지고 <laughs> 돈 가지고 오십시오. <laughs> 아, 시청자분들과 이렇게 같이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웃는 것보다 소소한 행복으로 늘 웃는 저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이제 산막 이름을 제가 뭐라고 짓느냐면 순천초당이라고 지었거든요. 제가 이 칼로 조각을 해서 간판을 달아놨어요. 그냥 잘 먹고 잘 입지는 못하지만 이 자연의 순리대로 그냥 들꽃처럼 그렇게 살고 싶어서 순천초당이라고 했습니다. 초당이라는 게 풀로 엮은 집이지 않습니까? 조금만 내려놓으면 참 행복한 것 같아요. 1등보다는요, 뭐 한 3등이나 4등 이렇게 따라가는 삶이 얼마나 편하고 행복한지 몰라요. 저야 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지 간에 제 쪼대로 그냥 사는 삶을 택한 거고요. 어차피 뭐 직장이라는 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장이 뭐 500만원, 1000만원씩 줄 것도 아니고, 또 손이 작아서 우리가 못 받지도 않을 거고, 어차피 안 나갈 만큼 주거든요. 그러면은 안 쫓기나갈 만큼만 일하시고 뭐 그렇게 열심히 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약간 게으르게 대충대충 좀 천천히 이렇게 살아도 참 삶은 살아볼 만한 것 같아요. 우리가 노예처럼 죽도록 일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온 것 아니잖아요. 기왕이면은 <coughs> 소풍 나온 것처럼 조금 즐기다가 행복하게 살다가 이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가 어떤 가면을 쓴 사람이라도 좋아합니다. 저는 사람이 참 좋습니다. 그가 부자이든 그가 아무것도 저처럼 가진 자가 가지지 못한 사람이건 사람을 저는 좋아합니다. 이렇게 시청자분들과 만난 것도 저한테는 너무나 소중한 인연이거든요. 그래서 서로 좀 토닥토닥 거려주고 힘든 사람 만나면은 많이 힘들었지 이렇게 말 한마디 던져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두서없이 쓸데없는 허튼 소리를 많이 했네요. 용서해 주시고요. 또 많은 시간 이렇게 시청자분들과 함께 서로 공유하고 사는 이야기도 나누고 이런 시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